서울 종로의 세운상가 일대가 일본의 롯본기처럼 바뀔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울시가 이곳을 고층 빌딩으로 재개발하고 싶어 했는데 문화재 종묘 때문에 우리 국가유산청과 갈등을 빚고 있었거든요. 4년 전 오세훈 시장 모습부터 만나보겠습니다.
도심 한복판이 이 상태로 지금 십몇 년째 방치가 돼 있는데, 이게 문제는 지금 서울시의 전임시장이 세워놓은 계획대로 하면 여기서부터 저 퇴계로까지가 다 그렇게 앞으로 계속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계획이 없이 그냥 내버려 뒀을 때 어떤 현상이 벌어질 건가는 상상 가능하시죠. 그게 우리가 원하는 서울시의 모습이냐, 이제 이런 의문을 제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계획을 좀 바꿔보려고.
오늘 대법원의 판결이 나왔는데요. 이게 지금 큰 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다. 호 대변인님.
네.
뭐냐면 서울시에서 조례를 하나 폐지합니다. 뭐냐? 문화재와의 거리에 상관없이 필요하다면 고도 규제를 할 수 있다. 이런 조례가 있었는데 이걸 폐지해버렸거든요. 그러니까 국가유산청에서 문화재 종묘의 경관 해치는 거 아니에요? 라면서 소송을 냈고 오늘 대법원이 서울시의회의 판단은 적법하다라고 내린 겁니다. 이렇게 되면 세운상가의 고도 제한 풀리게 되고 최대 142m짜리의 빌딩 마천루로 변신을 할 수 있게 된다. 어떻게 바라보십니까?
뉴욕의 센트럴파크가 정말 아름답지 않습니까? 근데 센트럴파크에서 길 하나 건너면 이제 마천루 빌딩들이에요. 그러니까 센트럴파크에서 그 마천루 빌딩들이 다 보이거든요. 그 마천루 빌딩들이 센트럴파크의 가치를 훼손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가치를 높여줍니다. 이 종묘에서부터 지금 세운 4구역까지는 180m 거리거든요. 저는 서울에 50년 넘게 살았는데 종묘에 딱 한 번 가봤거든요. 몇 년 전에. 너무 궁금해서 한번 가봤어요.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알기로는 경복궁보다 조금 크기가 작은 걸로 알고 있는데 서울 시민 중에 종묘 가본 분들이 아마 별로 많지 않을 겁니다. 근데 제가 가보고서 느낌이 마치 출입 금지 구역처럼 돼 있어요. 접근성이 너무 떨어져요.
예.
그러니까 가보는 사람이 없는 겁니다. 이게 종묘가 시민들이 향유해야지 문화유산인 거 아닙니까? 이게 유네스코를 위해서 존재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오히려 시민들이 잘 찾아갈 수 있도록 접근성을 높이고, 근데 저기 이제 세운 구역을 새로 개발하게 되면은 저기서부터 녹지축이 남산까지 이어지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연결되면서 시민들의 공간이 되는 것이고 종묘의 가치도 높아지고 저는 외국인들도 굉장히 많이 찾아올 것이라고 봅니다. 근데 이제 무조건 자꾸 반대만 하는 거거든요. 저렇게 반대한다고 안 하면 경부고속도로 건설 못 됐을 거고요. 청계천도 지금 복개된 상태 그대로 있을 거고요. 지금 한강버스 논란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예.
좌파는 무조건 하지 말자는 거예요.